여러분 안녕. 오늘은 제가 게노섹트를 만들어 볼 거예요. 이런 모양의 게노섹트입니다. 네, 그럼 오늘 만들어 고고싱! 네, 먼저 게노섹트의 머리 부분을 만들어 볼 건데요. 네, 먼저 이거 두 개로 밑에 받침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이렇게 하고 이 색들을 꽂고, 그 다음에는 이 위에 이렇게 두 개짜리로 연결을 해준 후 네모난 이걸로 한번 꼽아줍니다. 그 다음에 이 일단 네 개짜리로 꼽고 그 위에 아까랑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꼽아주면 게노섹트의 얼굴이 거의 완성돼 갑니다. 네, 그 다음에 위에다가 이렇게 에스컬레이터 모양의 이런 블럭을 꽂고, 그다음 이쪽 뒤에다가 이 블럭을 꼽아주시면 따단. 그 다음에 목 밑에 여기 꼈다 뺐다 할 수 있는 이 움직이는 장치를 꼽습니다. 그 다음에 이걸로 여기를 톡 톡 꼽아줍니다. 네, 그 다음에 다른 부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뾰롱! 네, 이번엔 등에 달려있는 딱딱한 부분을 만들 건데요. 아주 간단해요. 먼저 노란색 블록으로 꼽습니다. 그 다음 이 블록을 이쪽 위에다가 딱 꼽고 이런 모양으로, 그 다음에 이쪽을 이렇게 합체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옆쪽에 노란색이 보이죠? 네, 그럼 고정 완료! 아, 그 전에 이것도 한번 꼽아줘야 돼요. 그래야지 고정이 잘 돼요. 딱 하면 고정 완료! 네, 그 다음에는 양쪽도 똑같이 합니다. 자, 그 다음 이걸 다 만들었으면 주위에 이걸 딱 꼽아줍니다. 근데 하지만 꼭 이렇게 미니 자동차 모양이 아니어도 돼요. 여기 구멍이 뚫려있게 만듭니다. 네, 다음 부품으로 고고싱! 뾰로롱! 네, 이번엔 팔 두 쪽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아주 간단합니다. 일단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걸 붙인 후, 아직 붙이긴 전에 이걸 밑에다 깔아줍니다. 그 다음에 이걸 붙이고 여기 사이에다 이걸 넣고 이거 두 개를 여기 위쪽에다, 아 맞다, 반대로 됐군요. 네, 제가 착각했어요. 이 네모판을 이쪽에다 붙인 후 여기 밑에다 이걸 붙이고 그 다음 여기다 이렇게, 아까랑 똑같지는 않지만 이게 위쪽으로 나와 있는 계단 모양의 판을 붙입니다. 그 다음에 이걸 붙이면, 아, 게노섹트의 팔이 아직 이게 아니에요. 이거를 이렇게 써야 돼요. 이렇게 하면 게노섹트 팔 완성! 제가 좀 많이 착각하네요. 반대쪽도 똑같이 합니다. 네, 반대팔도 똑같이 완성! 두두두. 그 다음 이건 또 치워놓고, 자, 이제 다리를 만들어 뾰로롱. 네, 돌아왔습니다. 다리는 일단 이런 부품들이 필요하고요. 이게 많이 없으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저도 많이 없어가지고 이거 3개짜리 2개를 준비해왔습니다. 아니면 저처럼 이렇게 3개짜리 얇은 판을 3개를 붙여서 만들 수도 있어요. 네, 그러면 일단 먼저 이걸 가운데다 붙입니다. 그리고 아까처럼 이거를 반대쪽에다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에 흰색을 앞에다 붙이면, 그 다음 마지막으로 팔 두둔, 이제 다리 완성! 네, 그 다음 다리 한 짝을 더 만들겠습니다. 네, 자, 이거는 다른 데다 치워놓고, 네, 다음은 몸통을 만들어 뾰로롱. 네, 왔습니다. 자, 이번엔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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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부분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이렇게 겹겹이가 되어 있는 한 네모를 준비해 줍니다. 네, 그 다음 여기를 딱 하면 가운데 부분은 아직 완성은 다 안 됐지만 이렇게 해요. 그럼 가운데 부분은 완성! 그 다음 끝부분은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걸 딱 꽂고, 이건 이렇게 두 개짜리로요. 한 다음에 이걸 딱 꼽아주시면 탁 꼬리가 완성되지요. 그 다음 아직 한 개 더 부품이 남았습니다. 그건 바로 꼬리 부분이랑 마찬가지인 곳인데 그곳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밑에는 이렇게 이걸로 한 다음에 여기를 고정을 해준 후 그 다음 이걸 꼽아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거를 꼽은 후 그 다음 여기 속에 이 속에 이것들을 꼽아줍니다. 잠시만요. 제가 좀 생각 좀 하고 올게요. 뾰로롱 뾰롱. 아, 예, 여러분 정말 죄송한데 제가 지금 너무 헷갈렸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다시 하러 나왔습니다. 일단 이 꼬리 부분만 만들래요. 다 부시고, 아니 다는 아니에요. 딱 이 꼬리 부분에 꽂았던 것들은 부시고, 그 다음에 구멍이 송송 나 있는 건 아니어도 되지만 구멍이 송송 나 있으면 더 좋은 것도 없고 나쁜 것도 없어요. 그 다음 이거 꼽습니다. 그 다음 이쪽도 똑같이 꼽습니다. 네, 여러분 죄송합니다. 삼촌이 잠깐 들어왔어요. 저희가 이 영상을 찍고 있는지 모르셨나봐요. 그 다음 이렇게 합니다. 그럼 여기 뾰족한 모퉁이가 나오죠. 모퉁이, 모퉁이, 모퉁이. 그 후, 아 맞다. 이걸 꼽아도 되지만 이걸 꼽으면 더 좋죠. 이렇게 해서 구멍이 나 있게 합니다. 그 다음 이쪽을 연결 한번 하고 그 다음 이걸로 고정! 그러면 꼬리 부분은 완성! 네, 다음은 허리 부분을 만들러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뾰로롱! 네, 돌아왔습니다. 이제 허리 부분을 만들 건데, 자, 일단 이걸로 먼저 총 부분을 만들어줍니다. 네, 봐봐요. 이거 두 개를 맞대고, 그 다음 흰색 부분을 이렇게 합니다. 그 다음에 이걸 이쪽에다 꼽아주고, 그 다음 이거를 꼭 이렇게 돼 있어야 돼요. 봐봐요. 이렇게 양쪽 끝에만 구멍이 뚫려 있고 여기는 이렇게 돼 있어요. 네, 그러면 이렇게 총 부분은 완성!
네, 그리고 이렇게 요거 아까 말했듯이 이거를 요 세모 부분들, 요 세모 부분들에 꼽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거를 냈다가 꼽으면 이렇게 되죠. 그럼 이렇게 한 후에 네, 이렇게 했으면 이거를 아, 잠깐만요. 생각이 잘 안 나네요. 잠시 멈췄다 할게요. 아, 네. 제가 너무 죄송해요. 또 이제 생각이 막 났습니다. 네, 이렇게 아까대로 붙이기 전에 이걸로 이렇게 여기 요 모양의 요거를 꼽지는 않지만 일단 먼저 이렇게 해놓습니다. 네, 어때요? 그러면 이렇게 여기에 이렇게 요것도 삐죽하게 나와 있어야 됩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해놓고 잠깐만요. 네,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아직 하기 전에 이걸 밑에다 이 한쪽짜리 모양을 이 밑에다가 붙입니다. 아니, 그렇게 말고. 네, 그럼 반대쪽도 똑같이. 그 다음에 이 표면 위에 이렇게 붙입니다. 이렇게 세 칸짜리요. 그 다음에 이쪽도 딱 합니다. 네, 그 다음에 이쪽도 반대쪽도 똑같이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한 후에 여기 요 구멍이 꼭 안 뚫려도 됩니다. 여기에다 이렇게 붙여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한 후 이걸 이제 연결해야 됩니다. 요걸로 말입니다. 앞에 꼽는 거 있는 요걸로 딱 연결한 후 이걸로 이걸 얇은 건데 두 개를 합쳐서 붙인 후 이거를 올리면 네, 거의 다 만들었습니다. 네, 그 후 이거를 달아주면 됩니다. 네, 여러분, 그러면 이제 이거를 반대쪽에 달아주면 됩니다. 그 다음 이거를 이쪽에다 꼽아주시면 아주 그냥 클리어! 네, 그 다음 합칩니다. 이거를 이렇게 돼 있는 부분을 여기를 이걸로 딱 고정을 시킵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이쪽에다 고정을 시킵니다. 얘가 이렇게 흔들릴 수 있더라고요. 그 다음 이거를 고정을 시킵니다. 다리 쪽에 이렇게 돌려서 그 다음 이거를 고정을 또 시킵니다. 그 다음 이것도 고정. 그리고 한쪽도 더 고정! 마지막으로 얼굴을 고정을 시켜주면 게노섹, 아이고, 네, 이게 좀 잘 빠지네요. 보니까 게노섹트가 완성되었습니다. 네, 여기서 잘 빠지시는 분들은 이거 얇은 거를 한 칸을 더 꼽아주시면 됩니다. 네, 그렇게 하면 게노섹트 완성. 이렇게 살짝 굽혀서 하면 게노섹트 서 있는 모습 완성! 이렇게 해서 다 만들어봤습니다. 게노섹트 포켓몬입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다음엔 부스터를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러면 안녕!